1930년대 우파 민족연합단체 볼게요. 30년대 김원봉이 중국 본토로 넘어가서 민족연합전선에 주력하죠. 그래서 이 좌파가 중심이 되는 좌우 합작 단체들을 만듭니다. 이때 우파들도 연합단체를 구성을 해요. 그걸 하나씩 보려고 합니다. 좌우합작단체 시작은 한국 대일전선 통일동맹이었어요. 그랬다 이게 민족혁명당으로 발전을 하고요. 민족혁명당이 만들어질 때 조소앙과 지청천이 우파로서 참여를 해요. 그때 참여하지 않은 인물이 김구고, 김구는 한국국민당을 우파단체로 별도로 만들죠. 이 민족혁명당이 조선민족혁명당으로 발전하는 과정에서 우파였던 조소앙과 지청천이 탈당을 해요. 그렇게 해서 우파가 없어지니까 조선민족혁명당은 좌파 중심으로 다시 똘똘 뭉치는데 그게 바로 조선민족전선연맹이에요. 이렇게 좌파가 조선민족전선연맹이 되고 탈당했던 조소앙과 지청천이 김구와 손을 잡으면서 만들어진 우파단체가 한국광복운동단체 연합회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한국광복운동단체 연합회는 김구를 중심으로 조소앙, 지청천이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 한국광복운동단체 연합회의 핵심 단어는 광복이에요. 임시정부 하면 광복과 연관이 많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광복군 사령군부, 광복군 총영, 한국광복군 다 임시정부 산하 군사단체고요. 한국광복운동단체 연합회도 임시정부 관련 단체겠죠. 김구가 만들었으니까. 좌파의 조선민족전선연맹과 우파의 한국광복운동단체 연합회가 두 개가 합쳐져서 좌우합작단체로 만들어진 게 전국연합진선협회예요. 1939년에. 여기서는 핵심 단어가 진선이에요. 진선. 전국연합 진선협회 이렇게 생각할게요. 진선은 진짜 최선이다. 진짜 최선. 뭐가 진짜 최선일까요? 우파의 거장 김구와 좌파의 거장 김원봉이 손을 잡는 게 진짜 최선이겠죠. 그래서 전국연합 진선협회, 진짜 최선에는 우파 김구, 좌파 김원봉이 손을 잡아요. 그렇게 해서 전국연합 진선협회가 만들어지더라. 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면 이 장개석의 권유로 김원봉의 조선민족전선연맹과 김구의 한국광복운동단체연합회가 연합을 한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는 좌우연합이 마음에서 우러나와야지 타인, 이 장개석의 권유에 의해서 만들어진 건 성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조선민족전선연맹 내에 일부 세력이 이탈을 하면서 이 전국연합진선협회는 실패로 돌아갑니다. 우리가 암기를 위해서 이렇게 할게요. 한국 대일전선 통일동맹은 김원봉이 처음 만든 좌우합작 단체라고 그랬죠. 그래서 한국 대일전선 통일동맹은 좌우합작의 시작. 반면에 전국연합 진선협회는 좌우합작의 마무리. 이렇게 생각하시면 전선 시작, 진선은 마무리. 글자가 비슷한데 한국 대일전선 통일동맹은 좌우합작 시작, 전국연합 진선협회는 좌우합작의 마무리더라.
정리를 해보면 한국 대일전선 통일동맹 좌우합작단체로 만들었다. 민족혁명당으로 발전하면서 우파들이 가입을 한다고 그랬어요. 그때 가입하지 않은 김구는 한국국민당을 만들고요. 민족혁명당이 조선민족혁명당이 됐다가 그 과정에서 우파들이 빠져나가면서 좌파들 중심으로 만든 게 좌파 김원봉의 조선민족전선연맹이고요. 그때 민족혁명당에서 빠져나간 우파들과 김구가 힘을 합쳐서 만든 게 한국광복운동단체 연합회예요. 이게 좌파단체, 이게 우파단체인데 이 두 개가 장개석의 권유로 힘을 합친 게 바로 전국연합 진선협회더라. 인물탐구 지청천 볼게요. 지청천은 일본 육사를 졸업하죠. 그래서 군대적인 군사지식이 빠삭합니다. 그래서 지청천 어떻게 하라고 했죠? 알지자에 하늘천, 하늘 끝까지 아는 사람이야. 군사 지식에 있어서는 하늘 끝까지 아는 사람이야. 근데 이 사람이 일본군을 탈출해서 독립운동에 투신하기로 마음먹어요. 모든 독립부대에서 다 서로서로 데려가려고 하겠죠. 그래서 서로서로 데려가려고 하다가 서로 군정서로 가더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독립운동을 하다가 독립부대들이 다 힘을 합치는 게 대한독립군단이죠. 간도참변 이후에. 그렇게 해서 대한독립군단이 자유시로 갔는데 거기서 참변을 겪죠. 그리고 소련에서 다시 중국 만주로 내려오는데 지청천은 정의부로 들어가고요. 김좌진도 같이 대한독립군단 포함됐다가 자유시로 갔다가 참변을 겪고, 김좌진은 신민부, 참정신 생각하시면 참의부가 가장 밑에 서간도, 그 북쪽에 정의부, 더 가장 북쪽에 신민부가 있는데 김좌진은 신민부, 지청천은 정의부로 가더라. 그리고 1930년에 한국 독립당을 조직을 하고요. 산하 한국 독립군이 30년대 초에 중국 연합군을 결성을 하죠. 그래서 중국 호로군이랑 연합을 해서 쌍성보, 동경성, 사도하자, 대전자령 전투를 승리로 이끌죠. 이걸 외우기 위해서 제가 그렇게 말했어요. 혁신의회, 혁신적인 한독, 한국 독립영화 제목 청천은 호러물인데 쌍둥이가 싸대기를 때리더라. 요거를 외우시면 된다고 그랬어요. 만주에서 한중연합군을 결성해서 싸우다가 이제 33년, 4년 이즈음에 지청천이 중국 본토로 내려와요. 그래서 1935년에 민족혁명당에 참여를 하죠. 스토리는 이렇게 된다고 그랬어요. 한중연합군, 지청천이 한국 독립군을 이끌 때 또 다른 한중연합군, 조선혁명당 산하의 조선혁명군은 중국 의용군과 연합을 하죠. 그리고 만주, 계속 일본의 대공습 때문에 만주에 더 이상 못 있어서 중국 본토로 넘어와요. 조선혁명당이 만주에서 중국 본토로 넘어올 때 지청천도 같이 넘어오면서 조선혁명당에 참여한다고 그랬죠. 원래 지청천은 한국 독립당 소속이었어요. 근데 중국 본토로 넘어와 보니까 이미 조소앙이 만든 한국 독립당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 독립당이 이미 있네? 그러니까 거기에 가입 못하고 조선혁명당도 같이 만주에서 넘어왔다고 그랬죠. 중국 본토로. 그래서 조선혁명당에 가입을 하더라, 지청천이. 그래서 조선혁명당의 대표가 돼서 민족혁명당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지청천이. 그랬다가 1937년 조선민족혁명당에도 참여를 했다가 거기서 탈당을 하고 다시 1940년에 이 임정산하 정당으로 새로운 한국 독립당이 만들어질 때 지청천, 조소앙, 김구 세 사람이 손을 잡더라. 그리고 어차피 이제 지청천이 임시정부에 포함됐으니까 1940년 임시정부 부대인 한국광복군의 짱으로서 활동을 합니다. 인물탐구 조소앙 볼게요. 김구, 지청천과 함께 우파의 핵심 인물이죠. 그래서 조소앙 하면 삼균주의를 알아야 돼요. 삼균, 세 가지가 평등해야 된다. 이러면서 우리 삼균주의 공부했었죠. 그러니까 프랑스인들이 만약에 삼균주의에 대해서 들었어. 아, 세 가지를 평등해? 아, 좋지. 조소앙 이렇게 하겠죠. 프랑스인들이면 아, 조소앙 이렇게 해서 아, 조소앙은 아, 조소 뭐가 좋냐? 삼균주의 세 가지가 평등한 건 프랑스인들이 너무 좋아하더라. 아, 조소앙 이렇게 해서 조소앙은 삼균주의 외우시고, 조소앙 하면 또 하나 우리 그 대한독립선언서 요거 할 때 조소앙에 대해서 했어요. 그래서 조소앙이 상해에서 대동단결 선언을 작성하고 1919년에 대한독립선언서를 작성을 했다. 이 두 개를 조소앙이 만들었다. 이걸 외우기 위해서 제가 최초라는 걸 가지고 의미를 부여했어요. 대한독립선언서 하면 독립선언서의 최초예요. 뭐 28 독립선언, 기미독립선언 이거보다 앞선 게 대한독립선언이고, 이게 최초라는 걸 외우기 위해서 어떻게 말했죠? 선언서 제목에 모두가 다 대한독립이란 단어를 쓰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먼저 선언서를 만든 이 대한독립선언서가 이 대한독립이란 단어를 선점했다. 그래서 대한독립이란 단어가 있는 대한독립선언서가 최초의 독립선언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최초 하면 조소앙과 연결이 된다고 그랬죠. 왜? 최초 안에는 조소가 이미 있는 거예요. 조소 보면 조자가 있죠. 이거에다가 요렇게 요렇게 하면 최가 되죠. 그러니까 최초의 최 안에 조가 있고, 소도 보면 소에다가 요렇게 요렇게 붙이면 초가 되죠. 그래서 아, 최초 안에는 이미 조소가 있더라. 그래서 최초 독립선언문, 대한독립선언서는 조소앙이 작성했다. 근데 대한독립선언서보다 더 앞서, 그래서 더 최초라고 제가 외우라고 그랬어요. 더 최초 선언이 있는데 이거는 상해에서 한 대동단결선언이다. 이건 단지 독립선언서는 아니기 때문에 최초의 독립선언서 하면 대한독립선언서지만 이거보다 더 먼저 발표된 게 대동단결선언이다. 이거는 더 최초니까 당연히 최초의 상징 조소앙이 대동단결선언도 작성했다. 이렇게 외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조소앙은 1930년 중국 본토 상해에서 한국 독립당을 창당을 해요. 이때 삼균주의를 제창을 하고요. 1940년엔 김구, 지청천과 함께 새로운 한국 독립당을 창당을 합니다. 그래서 이 40년에 만들어진 한국 독립당에는 우파 핵심 인물들이 다 참여하죠. 김구의 한국국민당, 지청천의 조선혁명당, 조소앙의 한국독립당 세 개가 합쳐진 게 새로운 한국독립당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해방 후에는 김구와 함께 반탁운동을 전개를 하고요. 그런 이 반탁운동을 전개하니까 50선거에는 불참을 해요. 50선거 한다는 게 이 남북 갈라지는 분열을 인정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50선거에는 불참을 하고 4월 평양에서 열리는 남북 협상에 참여를 합니다. 그리고 50년 제2대 총선에는 이제 선거에 뛰어들어서 최고 득표로 당선을 하는데 6.25 때 납북됩니다.